부산의 2030 청년 엑스포가 우리가 지금 뭐 대한민국 국민들도 원하고 뭐 지금 정부도 그렇고 많은 뭐 기업들 회장들도 그렇고 지금 많이 우리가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하면 좋지요. 600조라는 우리가 이익이 생깁니다. 그런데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. 우리만 있는 거 아니고 다른 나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디가 누가 유치가 어떤 나라 유치가 될지는 모릅니다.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부산에 이게 2030 유치가 된다면은 대한민국은 돈을 또 많은 돈을 벌을 수 있겠지요. 그 부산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 오겠습니까? 우리가 이익이 600조 원이나 나오는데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도 이거를 하려고 상당히 힘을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도 지금 뭐 뛰어들었지만은 우리는 지금 늦었습니다. 좀 뛰어들었지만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요. 그분들이 그 유치위원장하고 유치위원들이 와서 우리 부산을 다 보고 갔습니다. 갔지만은 우리가 지금 유치가 될 거라고 믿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유치가 된다면은 우리나라가 수많은 이 600조 원이라는 돈을 이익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뭐 뛰고 있지만은 그것도 뭐 어떻게 결정이 날지는 모르니까.